여권 들었을 때 다시 한번 좀 국뽕할게요. 미안해요. 대한민국 국민인. 자카르타 도착했어요. 대한민국 여권으로 프리 패스. 저기가 싱가포르. 수영해서 제가 보니까 한 다섯 시간 수영하면 가겠네요.
今天晚上你们吃点好饭，我给你们唱歌《阿里郎》。
공연을 할 운명을 타고났나 봐요, 제가. <laughs> 인도네시아에 와가지고 지금 밥 먹다가 지금 막 했는데 앵콜하는 거 들었어요, 여러분? 출수했어요, 이미나이가? 어머머, 나 이거 한글 미음하고 이응이 있어. 이야.
그냥 동그라미랑 네모. 뭐 이응하고.
<laughs> 미음하고 이응으로 어? 디자인을 이렇게 어? 저기도 동그라미, 이응. 자, 어, 묵직하네요. 문을 열고 들어오시라. 자, 여러분 소개해드릴게요. 진짜 예쁜, 아, 제가 헤세디언은요, 설미가 이 악기는 세상에 처음 태어나는 거라 명사로 지었습니다. 헤세디언. 자, 브랜드는 Feel Up. 이 악기를 치면 뭔가 필이 up되는 것 같죠? Feel Up 회장님이 한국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한국분과 북한에 있는 에미나이가 분단된 상황에서 둘이서 만든 악기인데요. 아코디언이 아닙니다. 아코디언 연주법을 가져다가 연주할 수는 있는데요. 정말 희한한 악기입니다, 여러분. 나 진짜 오빠, 이건 오빠 이거는 인류 역사에 남는 일이다. 악기가 세상에서 새로 태어난, 이거 나만 놀라는 거야? 짠! 제가 흰색을 좋아하는데 여러 가지 색인데요. 요거는 우리 딸이 좋아하는 치약 그 아이스크림 민트색입니다.
민트.
여러분, 원래 이 악기가 한 백오십 가지 소리가 들어가는 악기였는데요. 어, 백오십 가지를 기억하기 힘들기 때문에 연주하기 딱 좋은 스무 가지만 소리를 잡아넣었어요. 제가 직접 녹음을 해서 삽입한 건데요. 자, 여기 헤세디언 여보 보입니까?
자, 이제 이 헤세디언이 이쪽에 이제 붙을 거예요. 이게 지금 음, 수작업으로 먼저 만들어진 건데요. 요거 이렇게. 와, 에이, 피아노. 영어 좀 읽게. 나 오빠 이걸로 스톱.
자자.
자, 오빠 돈 좀 보여주자. 여러분, 요거 인도네시아 돈인데 십만 원. 여기는
십만 루피라 그래야 되나?
어, 그니까 하여튼 십만, 하여튼 십만이 우리 한국 돈으로 팔천 원이래요.
어.
이게 한 장이. 와, 저 옥수수 오빠 이거 이거 좀 먹어보자 이제. 와, 이거 어, 오면서.
좀 이따 오면서
어, 전 오면서, 예, 오면서 먹죠 뭐. 와, 여기 사람들도 북한처럼 옥수수를 좋아하나 봐요. 옥수수를.
그냥 관광 상품 같은 느낌?
아, 관광 상품인가?
어. 현지인들이 여기 관광을 오겠어?
그렇지? 아, 근데 오빠 공기는 진짜 좋다. 그치?
이게 좋다고?
날씨도 공기 안 좋아? 아, 지금 오빠 지금 저 탄내 때문에 그래.
너무 습해 막.
아, 습해?
어. 뭐 없어. 뭐 근데 관광지면 뭔가 관리를 해야 되는데 관리 같은 게 전혀 없어.
어, 어. 한국 사람처럼 일 잘하고 한국처럼 깔끔한 나라가 어디 있겠니, 여보?
이게 섬하고 섬하고 연결하는 제일 큰 다리랍니다. 여기.
<laughs> 제일 큰 다리가 한국의 한강대교보다 짧습니다.
아하. 야, 아니 여기가 오빠야
응.
섬과 섬을 잇는 인도네시아에서 제일 큰 다리래. 제일 큰 다리. 인천대교를 넘어온 에미나이한테 지금 이걸 보면서 리액션을 바라는 건 좀 아니지 않니? 내가 리액션을 아무 때나 쓰는 건 아닌데 바람은 시원하네요. 와, 뭐 바람 너무 시원하다.
여기, 여기 현지인이 지금 제일 좋은 곳이라고 추천해서 데리고 온 거 아니야?
맞아. 나 완전 여기 현지인들만 오는 완전 핫플이래요.
<laughs>
그래, 완전 그냥 그렇네. 여기는요, 이, 이 지역 자체가 다 면세점이래. 아, 그러니까 백 퍼센트 면세가 된대요.
응.
어, 그래서 뭐지? 지금 일단 맛있는 거 먹으러 왔는데, 어, 맞아.
유원지 같은 느낌? 섬 전체가.
유원지. 섬 전체가 유원지래요.
어, 뭐야? 아예 바닷물에다가 이렇게 고기를 넣어놓고 있네? 우와!
어.
吃它！你等着你们，等等着等着，一会儿就我吃。
나, 나 저거 먹을게. 그러면 저거 주는 거야?
어, 어, 어. 어머머, 이거 봐. 이 물고기, 새끼 물고기들이 들어와서 노는 거야, 지금 이 그물 안으로. 이것들이 겁도 없는 것들이 여기가 지금 어딘 줄 알고 들어왔어.
응, 막 날라다녀. 이거 봐.
어?
이거, 이거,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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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저거 찍어. 수영 치는 거. 와, 대박. 주둥이로 이렇게 하고 엉덩이로 다, 다리로 이렇게 치면서 가네. 새우 봐봐.
응.
새까매. 우리 한국 거랑 다르게 생겼다.
아니지. 원래 이렇게 해서 구우면 껌, 빨개지는 거지.
아, 그래?
<laughs>
<laughs> 한국은 빨간 걸로 내가 기억을 한다? 우와, 왜 얘들이 이렇게 올라온 거야?
여기는 지금
빠담도.
빠담도.
여기가 맞아.
여기가 면세이기 때문에 공장 부지도 싸대요.
그러니까 여보, 나는 또 여기는 모든 게 다 면세고 빠담도가 무슨 유원지 같은 그런 느낌.
음.
그 국보 비슷.
근데 원래 우리나라는 그런 유원지는 아예 건물 자체를 못 짓거든?
어, 근데 여기 좀 다르게 법이.
<laughs> 신기한 동네.
어.
달려갖고 아, 여기 왔더니 한국 제품 이래 많이 판다.
그러니까. 여보, 행복이란 브랜드가 있어?
<laughs> 행복은 본 적이 없다.
행복. 대박.
대박은 본 적이 있는데.
아, 대박 있어. 근데 색깔별로 이렇게 다 다르다.
야, 뽀로로.
야, 이 또 딸기 바나나 우유 오빠. 이거 이게 또 이거 미국에서 난리 났잖아 이거 예전에. 미국에서 어떻게 우유에서 바나나 맛이 나냐. 그래서 아, 우리 남조선 인민들이 이런 걸 잘 만들어요. 나온 것 같지 않아.
야, 불닭볶음면도 있다.
어? 야, 이 불닭 좀 먹어줘야 돼.
야, 저건 아무나 못 먹는 건데.
이거 아무나 못 먹는 건데 이거. 어? 불닭. 어?
여기가 뭐 매운
짜장면, 떡볶이, 여기 여기 여기.
불고기 볶음면,
어머, 그러네. 짜장면도 있고 매운 떡볶이도 있고.
불고기 볶음면.
<laughs> 이야.
근데 어디서, 우리나라에서 수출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여기서 만드는 것 같아.
뭐야? 마트에 이렇게 향수를 팔아? 이거 얼마, 왜 샤넬 왜 이렇게 싸, 오빠?
샤넬 넘버 십,
어? 아, 회장님, 십구만 오천 원이란 소리예요?
예, 십구만 오천 원.
어, 십구만 육천 루피.
그런데 향수가 왜 이렇게 싼 거예요?
자,
가짜.
살 뻔했네. 야, 이거 가짜도 많다.
십구만 오천 원일 리가 없죠.
십구만 오천 원 한국 돈, 여기 돈으로 하면 우리 돈으로 만 오천 원 정도밖에 안 한다는 소리잖아요.
여기 돈.
어, 만 사천 원?
그럼 십분의 일이지 거의 십몇만 원인데.
<clears throat>
야, 야, 이것들 이거 진짜 이게 이게 아니 그 퀄리티가 퀄리티가 너무 떨어져.
딱 봐도 이제 지금 스티커가 지금.
퀄리티가. 오빠 오토바이 주차장 봤어?
<laughs> 오토바이가 얼마나 많으면,
얼마나 오토바이 주차장이 따로 있어.
오토바이가 원체 많다 보니까
워낙 많으니까 이야, 오토바이 주차장 너무 신기하다 이거.
지금 여기 세워져 있는 오토바이만 봐도 지금.
어.
오토바이 전 세계 모든 오토바이 다 이기러 온 것 같다. 이야. 어머, 어떡해, 오빠 딱 진짜 자기 같다. 이 지금 텔레비 화면이지, 여보. 이 텔레비 화면이, 아, 예, 예, 그거지. 이거. 이야.
옷으로 딱 보면 무슨 색이냐.
야, 야, 이 크, 와.